CI라고 요리 대학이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는 거고요. 네, 저는 파스타를 좋아해가지고 파스타 쪽으로 자영업을 해서 프랜차이즈점을 여러 개 운영해서 돈을 불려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는 저희 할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할아버지를 못 봐가지고요. 그래서 저는 고독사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뉴스를 봐서 그 뒤로 이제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죽을 때는 이제 웃으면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돈 많이 벌면 그 돈으로 이제 죽고 싶은 사람들 저한테 이제 메일 보내주시면 그 사람들이 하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나는 죽기 전에 하와이 한번 가보고 싶다 하면 그런 거에서 여행 뭐 이런 거 촬영해서. 저는 세인트 앤서니 High School에 다니는 전민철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비해서 이제 기회가 많고 되게 좋은 나라예요, 미국이. 위험하다라는 프레임이 있는데 많이 안전하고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이제 비즈니스나 경제 관련을 배우려면 대학 쪽으로 하거나, 미국은 그냥 고등학교 때부터 바로 배울 수 있어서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한국과는 다르게 막 엄청난 스펙타클한 일이 일어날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은 했는데 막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그래도 한국에 비교하면 한국 일반 학교는 이제 교권이 약하잖아요. 선생님들 학교 폭력을 대부분 방치하는 편인데 여기는 그런 게 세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사람들이 경찰을 많이 무서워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저를 괴롭혔던 애가 한 명 있었는데 이제 제가 그 친구를 선생님한테 얘기하니까 바로 이제 징계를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제 학교 폭력 같은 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한테 얘기하면 다 해결되는 거라서 좋고요. 그리고 교육 측면에서 다 좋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어딜 가나 있겠지만 나쁜 애들이 간혹 있습니다. 여러 고등학교를 비교했는데 선생님께서 성적이 조금만 더 높으면 이제 여기 학교를 올 수 있다 해가지고 제가 듀오링고라는 시험을 봤는데 그 당시에는 듀오링고가 처음 나와가지고 되게 쉬웠어요. 그래서 120점으로 받아가지고 이제 여기 학교를 오게 됐습니다. 무교인데 카톨릭 학교를 온 이유는 카톨릭 학교에 다니는 선하다는 건 아니지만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다 착하기 때문에 카톨릭 학교를 왔습니다. 한국이 그리울 때요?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하거나 아니면 한인타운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거나 아니면 맛있는 음식 먹거나 그렇게 보냅니다. 학교 버스 타고 30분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기숙사 단점은 이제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 7시 15분쯤에 버스가 오는데요. 저는 5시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요. 저희가 해먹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거기서 이제 매일 제공해 줍니다. 저녁과 점심. 저희가 학교에 가서 먹거나 아니면 학교 가기 전에 먹어야 돼요. 근데 대부분 아침을 굶는 편입니다. 왜냐면 일찍 일어나는 게 싫으니까. 제가 옛날에 홈스테이를 지냈었는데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이제 음식 관련돼서 이제 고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고기를 많이 먹는데 이제 홈스테이가 그런 걸 싫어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걸로 트러블이 있었는데 이제 아버지가 그래서 그냥 기숙사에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뉴욕 유학은 솔직히 진짜 여기 와서 제대로 공부할 생각 없으면 그냥 오지 말라고 얘기하고 그 돈으로 차라리 사업 같은 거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여기는 저는 공부랑 이제 인맥 만들러 오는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 미국 와서 친구들 많이 못 만들었으면 이제 한국인들도 좋고 중국인 다 좋지만 미국인들을 특히 많이 못 사귀었을 경우에는 굳이 올 이유가 없다고.
영어를 정말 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영어를 진짜 원어민 수준으로 배우셔야 여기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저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영어를 조금만 하셔도 오셔도 돼요. 왜냐면 저는 여기 와서 영어를 더 잘하게 됐어요. 문법은 저는 도움이 안 됐다고 생각해요. 영어 문법 하지 마시고 영어 배워서 여기 와서 사람들이랑 대화하다 보면 영어가 되게 잘해집니다.